이번 시간에는 우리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이다 라고 하게 되면 특정 조건에 만족하는 셀에 대해서만 우리가 셀 서식을 적용하는 그런 기능을 보고 조건부 서식이라 그래요. 말 그대로 그냥 조건에 만족하는 것만 서식을 바꿔라 그거예요. 자, 그럼 조건부 서식은 일단은 우리가 예제를 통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고 직접 여러분들이 조건부 서식이 이런 거구나 라는 걸 보고 이제 해당 내용을 좀 볼게요. 자, 우리 예제 파일에 있는 거예요. 자, 지금처럼 이런 데이터가 있는데 이 데이터 중에서 우리 총점이라는 목록이 있어요. 총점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그게 만약에 140 이상이다. 그럼 140 이상이다 그러면 첫 번째 사람하고 마지막 사람 요 두 명 얘기하는 거죠. 이 두 명에 대해서 행 전체를 바탕색을 빨간색으로 그렇게 지정하래요. 그래서 행 전체를 빨간색으로 바꿔라 그랬으니까 이만큼, 이만큼 이름부터 시작해 전부 다 빨간색으로 전부 다 채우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특정 조건에 만족하는 것만 그렇게 서식을 바꾸는 게 우리 조건부 서식이에요. 자, 일단 조건부 서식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요만큼 데이터 범위를 잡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행에 있는 이 이름이다, 국어다, 영어다, 총점이다 이거는 서식을 적용할 곳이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렇게 범위를 잡는 거는 서식을 지정할 곳을 범위 잡고 시작하는 거예요. 제목은 색깔을 바꿀 게 아니라 이 데이터들 중에서 총점이 140 이상인 것만 우리가 색깔을 바꿀 거니까 이만큼 이제 데이터 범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홈이라는 메뉴 가게 되면 우리 스타일이라고 있습니다. 홈이라는 메뉴 가면 스타일, 이 스타일에 보게 되면 우리 조건부 서식하고 여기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새 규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조건을 입력해 주면 됩니다. 자, 이 조건부 서식에 들어가면 지금처럼 이렇게 메뉴가 쭉 내려갑니다. 자, 요 위에 있는 것들 있죠? 요 위에 있는 것들은 이미 엑셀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가 자주 쓰는 것들 있죠? 자주 쓸만한 것들을 이미 만들어서 서식까지 다 적용시켜 놓은 거, 그것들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새 규칙이라고 여기 아래쪽에 있습니다. 얘가 이제 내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셀 강조 규칙에 가게 되면 뭐 어떤 특정 값보다 큰 거 찾아라, 작은 거 찾아라, 크거나 같은 거 찾아라, 다음 값 사이에 있는 거 찾아라, 텍스트 포함하는 거 찾아라, 뭐 발생 날짜, 날짜를 기준해서 서식 적용해라, 중복된 값들만 표시해라 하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상위 하위 규칙에 들어가게 되면 상위 몇 개, 상위 몇 퍼센트, 그 다음에 하위 몇 개, 하위 몇 퍼센트, 그리고 평균을 초과하는 거 찾아라, 평균 미만인 거 찾아라 해서 이런 것도 규칙으로 우리가 정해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막대라는 곳에 가게 되면 지금처럼 이런 게 데이터 막대예요.
데이터 막대기마다 이렇게 색깔로 채워주는 거, 그래프 형태로 그렇게 채워주는 게 우리 데이터 막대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라데이션 채우기라는 것도 있고 단색 채우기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단색 채우기 얘를 보게 되면 지금 총점 중에서 얘가 제일 크잖아요. 제일 큰 값, 데이터 막대가 많이 나오고요. 얘가 가장 작죠. 작은 거는 그만큼 이제 적게 나오는 거. 요게 이제 우리 데이터 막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색조라는 게 있습니다. 색조는 셀들마다 이제 값들마다 서로 다른 색을 전부 다 매겨서 그렇게 보여주는 게 우리 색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콘 집합이다 그러면은 저런 수치들 앞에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미 만들어진 이런 형태, 도형이나 방향이나 뭐 표시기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붙여서 우리가 나타내는 게 우리 아이콘 집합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미 엑셀에서 다 만들어 놓은 거고, 새 규칙에 들어가서 이제 내가 규칙을 직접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새 규칙 들어갈게요. 새 규칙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규칙 유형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첫 번째 거 보니까 우리 셀값 기준으로 해서 모든 셀에 서식을 적용해라 라고 되어 있죠. 지금 그 밑에 보니까 이제 뭐 최소값이 얼마다 최대값이 얼마다 하고 있죠. 이게 우리 아까 좀 전에 봤던 데이터 막대 그런 형태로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니까 다음 값을 포함하는 셀만 서식을 적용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제 셀 값에 따라서 조건을 지정해서 서식을 지정해 주는 걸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 밑에 거 세 번째 거 보니까 상위 또는 하위 값만 서식 지정해라 라고 돼 있죠. 얘도 아까 우리 좀 전에 봤던 상위 하위 규칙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선택한 범위에서 셀 값 중에서 상위 몇 개, 하위 몇 개, 혹은 상위 몇 퍼센트, 하위 몇 퍼센트 그렇게 해서 서식을 우리가 따로 여기서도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 거 네 번째 거 보니까 평균보다 크거나 작은 값만 서식 지정해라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얘는 지금처럼 이렇게 다음 조건에 만족하는 값의 서식을 지정한다 라고 되어 있죠. 이게 보니까 선택한 범위의 평균하고 되어 있습니다. 평균보다 초과하거나 미만이거나 이상 이하하고 이런 표준 편차도 있고 있어요. 여기서는 평균이 됐든 표준 편차가 됐든 그런 것보다 높거나 낮은 값에 대해서 이제 서식을 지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값 보니까 얘는 이제 고유 또는 중복된 값만 서식을 지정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복된 거에 대해서 서식을 지정할 건지 고유한 값에 대해서 이제 서식을 지정할 건지 우리가 선택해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게 이제 수식을 사용해서 서식을 지정할 셀을 결정하겠다라는 건데, 이거는 내가 직접 수식을 내가 작성을 해서 서식을 지정할 셀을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 규칙을 보통 작성할 때는 수식을 사용해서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이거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게 되면 서식이라는 버튼이 있죠. 여기다가 이제 서식 찍게 되면 지금처럼 셀 서식 대화 상자가 떠요. 그럼 여기서 이제 표시 형식이 됐든 글꼴이 됐든 테두리가 됐든 채우기가 됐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쓴 수식에 만족하는 그런 조건에 만족하는 것들 있죠. 거기서 이제 서식을 바꿔라 라고 우리가 지정해 주는 거예요.
자, 일단은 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것도 총점이 140 이상인 행 전체에 대해서 빨간색으로 지정할 거니까 여기서 이제 식을 쓸 거예요. 내가 직접. 그래서 는으로 시작해야죠. 식을 쓸 때는 반드시 는으로 먼저 시작을 해야 되고요. 총점이 140 이상이다 라고 했으니까 총점 첫 번째 셀을 찍어주면 됩니다. 총점이 이 네 칸에 들어있다고 해서 이 네 칸을 다 찍어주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는 첫 번째 칸 것만 찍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는이라고 써주고 첫 번째 칸에 들어있는 총점을 찍어주면 됩니다. 찍어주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셀 주소에 문자에도 숫자에도 전부 다 달러가 붙어요. 달러를 붙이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가 행 전체에 대해서 내가 서식을 지정하겠다라고 할 때는 문자 앞에다가 달러를 붙이고요. 열 전체에 대해서 내가 이제 무슨 서식을 지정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숫자 앞에다가 달러를 붙여요. 문자 앞에 숫자 앞에 달러를 언제 붙이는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문자 앞에 붙일 때는 지금처럼 문제에서 행 전체에 대해서 서식을 지정해라 라고 그렇게 나올 때, 그리고 숫자 앞에다가 달러를 붙일 때는 행이 아니라 열 전체에 대해서 무슨 색으로 바꿔라 그렇게 나올 때 이제 달러를 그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 문제는 행 전체에 대해서 그렇게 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달러를 붙여주면 되겠죠. 달러를 여기서는 전부 다 내가 첫 번째 셀을 찍으면 문자에도 숫자에 다 붙기 때문에 숫자 앞에 들어있는 요 달러만 지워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지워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키보드에서 F4번 있어요. 키보드 맨 첫 번째 줄 보면 F1번부터 시작해서 12번까지 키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F4번. F4번을 한 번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숫자 앞에만 달러가 붙습니다. 한 번 더 눌러주면 문자 앞에만 붙고요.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 없어져요. 또 한 번 더 누르면 문자 숫자 둘 다 붙고요. 또 한 번 더 누르면 숫자에만, 또 한 번 더 누르면 문자에만, 또 한 번 더 누르면 다 없어지고, 이 상태를 계속 반복해주는 게 우리 F4번 키입니다. 그래서 F4키를 눌러서 우리가 이렇게 문자에만 달러가 붙게 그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총점이 140 이상이다 그랬으니까 크거나 같다 140이라고 이렇게 조건을 지정해서 써주면 돼요. 그러면 뒤에 2번 셀, 지금 요 첫 번째 칸을 찍고 140 이상이냐 물어봤죠. 우리가 이거를 실행하게 되면 지가 알아서 자동으로 조건부 서식에서 자동으로 두 번째 칸도 물어봐요. 야, 너 140 이상이야? 너 140 이상이야? 너 140 이상이야? 그렇게 물어보고 끝납니다. 그래서 뭔가 여기서 물어볼 때는 첫 번째 셀만 찍어서 그렇게 물어보더라. 나머지 셀들은 조건부 서식에서 자동으로 전부 다 물어보더라. 첫 번째 셀만 찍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총점이 140 이상이다 라고 조건 다 썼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서식 지정해 줘야죠. 요 아래쪽에 이제 서식이라는 요 버튼 눌러서 들어가면 되겠죠. 자, 서식이라고 눌러주고요. 여기서 이제 행 전체에 대해서 바탕색을 빨간색으로 지정해라 그랬으니까 우리 채우기로 들어오면 되겠죠. 채우기에 들어와서 우리가 빨간색을 찍어주면 됩니다. 빨간색 찍고 그리고 확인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 게 여기서 이제 조건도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서식도 전부 다 지정해 줬어요. 그 적용된 서식을 미리 보여주는 게 여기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확인 버튼을 땡 하고 눌러주면 돼요. 그럼 지금처럼 첫 번째 사람하고 마지막 사람에만 이제 서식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요런 게 우리 조건부 서식이에요. 그래서 특정 조건을 주고 그거에 만족하는 것들만 어떤 색으로 바꿔라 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우리 조건부 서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돌아가서 이제 보자고요. 자, 조건부 서식을 실행하는 방법은 이제 홈이라는 메뉴의 스타일에 들어가서 조건부 서식을 선택하고 거기서 이제 새 규칙에 들어가면 내가 규칙을 직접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실행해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서식이 적용된 셀 값이 됐든 다른 특정 셀 값이 됐든 그런 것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규칙을 지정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다른 워크시트에 있던 아니면 다른 통합문서, 다른 파일이 됐던 그런 곳에 있는 값을 기준으로는 우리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워크시트에 있는 그런 값들을 가지고 우리가 조건부 서식을 지정하는 겁니다. 다른 워크시트, 다른 통합문서, 거기에 있는 셀 값을 기준으로 해서는 우리가 조건부 서식을 만들 수 없다라는 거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되고요. 우리가 설정한 그런 규칙 있죠. 그런 규칙은 해당 셀의 값에 따라서 이제 적용이 돼요. 근데 해당 셀 값이 만약에 변경이 됐어요. 변경되게 되면 적용된 서식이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셀 값의 규칙을 만족하면 서식이 다시 적용돼요. 이게 무슨 말인지 좀 보자고요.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총점이 140 이상이다 해서 조건부 서식 적용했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첫 번째 사람의 총점을 제가 좀 고쳐볼게요. 이거를 130으로 제가 고쳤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고치게 되면 서식이 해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두 번째 사람이 지금 105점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180으로 제가 고치게 되면 이제 아까 140 이상이다 라는 조건을 붙여놨잖아요. 그죠? 그래서 180점은 140 이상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서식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해서 셀값이 변하게 되면 조건부 서식이 해제가 되거나 아니면 다시 조건부 서식이 적용이 되더라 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건부 서식에서 지금처럼 우리가 한 것처럼 조건을 그렇게 만들었으면 되는데, 그때 이제 규칙을 만들 때 규칙을 한 개만 우리가 만들었지만 여러 개도 만들 수 있어요. 그렇게 이제 규칙을 여러 개 만들었을 때는 규칙별로 서로 다른 서식을 전부 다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인지 좀 보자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조건부 서식이 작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제가 다시 요만큼 범위 잡고요. 140 이하인 사람들은 글자색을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조건부 서식 들어갈게요.
자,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에 들어가서 다시 조건을 또 지정하겠습니다. 자, 총점이 이번에는 140보다 작다. 140보다 작을 때는 글자 색을 파란색으로 바꿔라. 글자 색깔을 파란색으로 바꾸고 그리고 굵게 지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40보다 작을 때는 이런 서식을 적용해라. 그리고 확인이요. 또 확인이요. 했더니 파란색으로 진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조건부 서식은 한 곳에 대해서 여러 개의 규칙을 내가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규칙별로 그렇게 서로 다른 서식을 적용시킬 수 있고요. 둘 이상의 규칙이 만약에 참일 경우, 만약에 내가 두 개의 서식을 적용 다 했는데 그 두 개의 서식을 전부 다 만족한다 라고 했을 때는 지정된 규칙이 전부 다 적용이 돼요. 근데 만약에 그 서식에서 만약에 충돌이 일어난 경우에는 우선순위가 높은 규칙 서식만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140보다 크거나 같은 거, 140 이상인 거는 셀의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라, 지금처럼 빨간색으로 바꿔라 라는 서식을 지정했고, 만약에 딱 140점이다 라고 했을 때는 글자 색을 파란색으로 고치세요 라고 제가 지정을 했어요. 그럼 140 이상이다 이 조건에서 140도 같이 포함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 이 서식 적용할 게 서로 다르잖아요. 얘는 셀의 색깔을 바꾸는 거고 얘는 글자 색을 바꾸는 거고, 그렇게 됐을 때는 그 두 개의 조건이 모두 다 적용이 돼요. 근데 만약에 140인 거는 글자 색을 파란색으로 바꾸지 말고 셀의 색깔을 만약에 파란색으로 바꿔라 라고 하게 되면 140점이 딱 있을 때 여기도 만족되고 여기도 만족이 돼요. 그때 이제 셀의 색깔은 빨간색이 됐든 파란색이 됐든 둘 중에 하나만 이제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때 이제 요 빨간색으로 지정하는 게 우선순위가 높은지 파란색으로 적용하는 게 높은지 거기에 우선순위에 따라서 이제 높은 규칙의 서식 하나만 적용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규칙을 수식으로 작성할 때 수식은 당연히 는으로 시작하는 게 맞죠. 그리고 규칙을 만족하는 데이터가 행 전체에 대해서 이제 내가 서식을 지정할 때는 열 이름 앞에 문자 앞에다가 달러를 붙여야 되고요. 열 전체에 대해서 이제 서식을 지정할 때는 행 번호 앞에, 번호 앞에다가 우리가 달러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행 전체에다 달러를 붙인다 그 얘기는 달러 D4 이런 식으로 나오게, 그리고 열 전체 서식을 지정할 때는 행번호 앞에다가 붙인다 그랬어요. 그래서 D 달러 4 이런 식으로 해서 행 번호 앞에다가 달러를 붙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열 이름 앞에다가 달러를 붙일래, 행 번호에다 달러 붙일래, 그거는 서식을 지정할 그곳을 대상으로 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행 전체에 대해서 서식을 지정할 건지 열 전체에 대해서 내가 서식을 지정할 건지 거기에 따라서 그렇게 달러 붙이는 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홈이라는 메뉴의 편집에 찾기 및 선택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이동 옵션을 이용하면 조건부 서식이 적용된 그런 셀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일단은 파란색, 글자색 파란색 바꾼 거 서식 뺄게요.
서식 일단은 빼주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찾기 한번 해보자고요. 자, 찾기에 들어가서 이동 옵션이요. 이동 옵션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이 중에서 우리가 조건부 서식이라는 거 찍어주고 그리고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조건부 서식이 이곳에 작성되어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보여줘요. 해서 내가 다른 곳을 찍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화면 좀 크게 볼게요. 자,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셀 포인터를 갖다 놨어요. 그리고 다시 이동 옵션 조건부 서식이다 확인 했더니 지금 내가 조건부 서식 지정할 때 요만큼 데이터 범위 잡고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곳을 찾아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찾기, 이동 옵션을 가지고 우리가 조건부 서식 적용된 그런 셀들도 찾을 수 있더라라는 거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거에 조건부 서식이다 라고 그렇게 기억하시고요. 지금 방금 했던 요 특징들 있죠? 요 특징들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요것들 위주로 해서 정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